석면광산 피해를 호소하는 청양군 강정리 주민들이 충남도지사실을 무단 점거해 시위를 벌였습니다. 충남도가 외면하고 있다는 주장인데 두 시간 넘게 대치한 끝에 경찰에 의해 연행됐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충남도지사 집무실에서 청양 강정리 주민들과 경찰관이 대치합니다.
예, 여러분, 저는 특수주거침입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지금 이 시간부로 현행범 체포하겠습니다.
끌어내려는 경찰과 버티는 주민들로 집무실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합니다. 복도에서 엘리베이터까지 승강이가 이어졌지만 주민 여섯 명이 연행되면서 상황은 종료됩니다. 밖에서는 들어가지 못한 주민 이십여 명이 경찰의 강제 연행에 강하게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단지 도지사님하고 상담 좀 한번 하고 만나서 얘기 좀 들어보겠다고 들어가는 분들을 왜 경찰관들이 이유 없이 끌고 가냐고요.
점거가 시작된 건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쯤. 주민 여섯 명이 뛰어들어가 문을 잠그고 두 시간여 시위를 벌이다 비서실의 요청을 받은 경찰관들이 출동해 강제 해산했습니다.
들어올 때부터 합리적인 절차에 의해서 이렇게 들어왔다면 괜찮은데 강제로 불법으로 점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것 자체가 좀 문제가 좀 있는 거고.
점거 농성이 벌어지는 두 시간 동안 안희정 충남지사는 십여 미터 떨어진 공간에서 회의를 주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과 대화하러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안 지사는 도시락을 먹으며 긴급 현안 점검 회의를 벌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청 측은 주민들의 추가 진입을 막기 위해 지하 주차장이 연결된 출입구를 아예 차단했습니다. 주민들은 마을 인근 석면 광산에 들어선 건설 폐기물 처리장의 허가 취소를 요구하며 수년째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TJB 강진원입니다.